자, 옵트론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옵트론텍은 왕년에는 휴대폰 부품 업체로 굉장히 유명했던 기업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뭐 이제 휴대폰 부품에서 이 카메라 모듈 다루다가 전장으로 들어가는 기업이 이 옵트론텍 외에도 있죠. 그 선두주자가 이 IT 부품주 중에서 가장 먼저 전장으로 전환, LG그룹보다 대기업보다 훨씬 먼저예요. 세코닉스 같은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 IT에서 휴대폰 부품주에서 전장으로 전환된 지가 20년이 넘는 회사입니다. 회사 세코닉스 같은 경우 보면, 자, 여기도 보면은 이 세코닉스는 지금도 실적이 이렇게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여전히 개 취급받고 있죠. 여전히 개 취급받고 그래서 극저평가 상태에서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 뭐 10배를 넘어가지를 못하죠. 이러고 놀고 있는 기업인데, 이 기업 같은 경우가 지금 전자장비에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차량용 카메라, 렌즈, 그래서 광학부품, 휴대폰 쪽에서 스마트폰 여기서 시작해서 전장으로 이렇게 넘어 들어간 케이스. 그리고 이거 똑같은, 옵트론텍도 똑같은 케이스예요. 똑같이 카메라 다루, 휴대폰 카메라 요거 다루다 전자장비 기기, 휴대폰 카메라 요거 다루다가 모바일 폰 카메라 센서 요렇게 하다가 요거에서 이제 요쪽에 이제 어느 정도 한계에 들어가야 되니까 요거 이제 전장으로, 저기 중간에도 나오죠? 전장으로 들어간다 그러는데, 이게 전장으로 진입한 지가 앞에 이제 세코닉스 같은 경우는 보여드렸습니다만 이게 20년 전에 전장에서, 그래서 이 휴대폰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꾸준히 계속 실적을 내요. 계속 실적이 내서 그냥 뭐 이거 완전히 이유 없이 그냥 지금 개 취급받고 있는 회사가 되겠고요. 이 옵트론텍은 전장에 들어가 가지고서도 뭘 내놓지를 못하고 계속 설레발만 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 앞부분에서 앞에 자, 지금 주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앞에 제가 분석을 4번에 걸쳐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계속해서 부정적인 얘기들로 분석이 나갔죠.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석을 보면 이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9개월 전에 한번 이제 이게 파산 이슈 같은 경우, 이게 파산을 회사가 파산한다는 게 아니라 뭐 채권자나 이런 쪽에서 파산 신청을 하는 거예요. 회사가 파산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 파산시켜달라라고 신청을 하게 되는 건데 거의 통과 안 되죠, 법원에서. 이렇게 3자 채권자들이 파산해달라고 신청하는 경우 다 부에 기각됩니다. 제 기억에 제 채권자 중에서 일부가 파산시켜달라고 신청된 것 중에 실제로 그게 법원에서 받아들이는 상장 주식 중에서 받아들인 케이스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파산 아니다 라는 얘기를 드렸었고요. 대부분의 이런 형태로 다 나온 거는 단타 줍줍 기회지만 이라고 해놨죠. 이 케이스는 단타 줍줍에 들어가는 거 아니다 라는 얘기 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서 이제 이런 얘기들 나와 있었는데, 지금 핵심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에서 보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3월달에 나온 요거 3월달에 나온 재료 재탕해 가지고 계속 단타로 헤쳐먹고 헤쳐먹고 하는 이런 흐름들 나왔었고요. 자, 여기 보시죠. 옵트론텍 4년 전에도 테슬라 뚫고 들어가서 곧 테슬라에서 뭐가 나올 것처럼 성과가 나올 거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4년 전에 나왔던 기대가 이거 지금 이거 전장계의 펄러비스예요. 전장계 펄러비스. 4년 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붉은 사막 계속해서 붉은 사막 출시하겠다, 연기 출시하겠다, 연기 출시하겠다, 연기 출시, 지금까지 계속 연기죠. 내년에 나온다 그러죠. 올해는 이변은 특별한 일이 나면 이변이 없는 한 올해 더 이상 연기는 없다 그러더니 뭐 연기 없기는 개뿔이나 결국에 또 연기돼가지고 내년 초에 나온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케이스 같은 경우도 이런 거야. 이게 양측이 양측이. 그러니까 4년 전에도 테슬라에 바로 이렇게 성과를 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계속 밀려가더라고요. 성과가 안 나. 그래서 곧 테슬라에 곧 테슬라에 곧 테슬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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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슬라 이걸 무한정 반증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또 그 뉴스예요. 이제 이 정도 된다 그러면 이제 진짜로 못 믿겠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내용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내용 자체는. 그래서 세계 최초로 이렇게 이렇게 자율 카메라 이렇게 번지는 현상을 요거를 치명적으로 오르는 거, 이걸 막을 수 있는 거를 개발을 해내서, 자, 여기 보시죠. 글로벌 지금 카메라 선도업체의 혹독한 신뢰성 테스트를 통과를 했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래서 글로벌 전장 고객사들 뭐 테슬라 이런 데다가 이제 하겠다는 얘기죠. 이걸 지금 도대체 언제부터 한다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의심스러우면 직접 가가지고 검색을 해보시라고요. 이 옵트론텍이 지금 테슬라 관련 설레발을 지금 언제부터 타고 치고 있나. 올 4월 같은 경우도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앞쪽에서도 자율주행 이래가지고 나왔었고요. 삼성전기 테슬라, 테슬라 자율주행 카메라 모듈, 삼성전기 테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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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테슬라야. 맨날 테슬라.
보조금이
맨날 이렇게 해서 테슬라 얘기만 나오면은 그래가지고 테슬라에다가 곧 금방 뭐 할 것처럼, 이거 같은 경우 여기도 보이시죠? 이거 작년 겁니다. 삼성전기가 수전 카메라를 몰고 하면서 얘도 곧 금방 뭐 나오긴 뭐가 나와.
3분기 현재 자리에서 그래서 전분기
아직 안 나와요. 그래서 앞에 나온 것처럼 이 정도 된다 그러면 이제 설레발을 믿을 수는 없고, 진짜 성과 나오기 전에는 이 신호가 반짝할 때 그냥 단타로만 처리를 하라. 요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오늘 같은 상황을 보게 된다면 오늘 같은 경우도 일단 이게 마지막이죠. 이건 어디까지나 회사 측의 얘기예요. 다 회사 측의 얘기. 회사 측에서 그렇게 하게 될 경우 할 경우로 기대를 할 수가 있다. 그럼 회사가 그런 거 뭐 제품을 개발하고 그러면 그건 기대를 하지 기대 안 하겠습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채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죠.
예?
시작이 좀 나타난 그런 부분이고,
세계 최초로 개발을 해내긴 해냈는데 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 가지고 요것보다는 조금 못한 업체들은 후발을 개발을 한다든가 뭐 이런 쪽에서 해야 된다 그러면 바로 그냥 밀려 들어가 버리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2차 전지 쪽 있지 않습니까? 2차 전지 쪽도 반도체 의해서
자, 그래서 앞에 가장 극단적인 케이스 제가 얘기 드린 게 있죠.
이 양극재 개념 쪽 지금 뭐
세계 최초로 똥냄새 나는 인형, 똥이 말하고 똥냄새 풍기는 인형 같은 경우 개발했다. 뭔 쓸모 있겠냐고.
이것도 이제 최근 하면서 예상보다 좀 좋게 나왔고, 이에 대한 워낙에 이제 반도체도 조금 좀
누가 사질 않을 텐데. 그러니까 세계 최초, 세계 유일 같은 요런 쪽에 속하지 마시고요. 이게 실제로는 납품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예상보다 고급다라고
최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납품이 들어가야지.
그런 것들이 누적이 될 거다.
누군가 발주를 해줘서 납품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2차 전지는
근데 여기까지는 삼자적인 얘기가 아니고 전부 회사 측에서 하고 있는 얘기라는 얘기입니다.
계속 가능성이 높다. 근데 철강 쪽에서 이제 리튬이라든지 이런 가격도 2분기에 좋았었거든요.
근데 회사 측 같은 경우 이 테슬라 기대하는 얘기가 4년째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 액면제로 받을 수는 없고요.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그냥 단기로 단기 단타 반짝하는 걸로 다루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약간 좀 개선이 될 것 같고, 워낙 이제
그러니까 이제 워낙 싸서 이제 안 내려가니까 워낙 많이 내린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밑에 쪽에서는 이렇게 지키면서 올라 들어오는데 속도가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요게 단타, 야, 저 설레발 사기쳐가지고 이렇게 헤쳐 드셨고요.
향후 이제 2분기 이런 대신에
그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살짝 올라 들어오는 흐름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무래도 나타난 게 SK E&C가 요
자, 수급 상황에서 살펴보게 되면요. 뭐 전혀 아무 반응 없죠. 옵트론텍 쳐다보지도 않고요.
이게 이제 그 문제가 여기서 이제 안전과
아무 반응 없습니다. 지금 어디서부터입니까? 이 종목, 이건 종목 취급도 안 하고 있죠, 이거. 예?
관련해서 자동차
그리고 왜 그러면 외국인이라도 좀 들어와야 될 텐데, 그런 기대 가지고 들어와야 될 텐데 외국인들도 뭐 그렇게 크게 들어오는 거 없고요.
가능성이 높죠.
개인도 안 쳐다보고요.
뉴스가 나왔으니까 이 규모는 이제 얼마나 쌓일지 몰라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거 올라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거?
그러니까 이걸로
예? 그러니까 기관 들어왔을 가능성 없고 외국인들은 일단 순매수 매도로 돼 있고요.
수 있습니다.
그 이제 뉴스 나오고 이제 이런 얘들 뉴스 나오면서 이제 최근 같은 경우에 이제 시장에 신규 자금 왕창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거는 위해성이 가깝기 때문에 너무 이걸로 해가지고 세계 반도체에 대해서 공격해서 필요는 없다.
그럼 이제 뭘 모르는 개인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세가 반짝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앞쪽에서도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게 지속력의 문제가 된다는 얘기야.
이런 장치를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좀 똑같고 이런 것들을 때문에
여기서 이래가지고 외국인들이나 저런 쪽에서 조금 털어가지고 이제 눌러 떨어져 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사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게 주가가 그걸로 해서 이제 압박이 높다.
개인들 말고는. 그렇죠?
근데 지금 9월 달에 이제 그 관련한 자동차
그래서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정도의 양치기 종목은요, 나오고 난 다음에 하셔도 돼요.
급증을 하지 않습니까?
진짜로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혹은 이제 진짜로 나올 것 같다라고 한다 그러면 외국인이나 옵트론텍 정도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들어오게 될 텐데, 현재 이쪽 분야에서는 전혀 관심이 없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 쪽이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 과 함께 매장이 들어가면서 말이죠. 그것도 이제 수요가 계속 붙어있기 때문에 수출이 나왔고, 그 대신에 건설도 있지 않습니까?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세코닉스 내년도에 사상 최대 실적이에요.
건설, 철근 있지 않습니까?
이거.
철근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고 했습니다.
근데도 지금 쳐다보지도 않아요. 이렇게. 그럼 이제 개인들 힘만 가지고 뚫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거 사상 최대 실적이잖아요.
이제 건물이 새로 정도가 매우 관련된 여기 그쪽에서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런데도 이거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PER이 지금 5배밖에 안 됩니다. 그래도 안 쳐다봅니다. 그렇죠? 이제 다 그나마 이제 다행스러운 거는 자동차주들이 올라 들어가면서 이제 자율주행이나 전장에 대한 관심도 올라 들어가는 거, 요거까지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거 하고 있는 애야 차라리 우리 유명한 자율주행 테마주들 있지 않습니까?
철강과 포항 철강 좀 제한적인 뉴스는 이제 이 철강인데요. 중국에서 사중전이라고
예전에 크게 움직였던 뭐 SOS 랩이라든가 요런 쪽의 종목들을 차라리 노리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
사중전을 하면서 이제 중국에서 그런 공급 과잉이 되는 어떤 대표적인 철강하다 보니 철강 헬기 마찬가지로 있어요.
얘 같은 경우도 결국 전장 자율주행 관련이거든요. 차라리 그쪽을 노리는 게 좀 더 낫지 않겠느냐. 뭐 요렇게 개인적인 판단 전해드리겠습니다.
철강 쪽이 전 세계 조강생산량, 한마디로 조강생산량이라는 것은 이제 가공되지 않은 철강을 의미하는 겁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율주행 관해서는 조금 전에도 종목이 하나가 분석이 올라 들어갔었죠. 그래서 자율주행도 이제 자동차가 저렇게 올라 들어간다 하면 충분히 올라 들어올 만한 밑바탕은 돼요.
이 조강생산량의 절반 이상이 중국에서 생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급 과잉을 타격해서 사중전을 이번에 목요일까지 진행했는데 어제부터 이제 진행을 해가지고 목요일까지 이제 진행했는데 월요일부터 이제 목요일까지
2차전지가 저렇게 슈팅을 들어가면 리튬주 같은 애들, 하이드로리튬이니 리튬 이런 애들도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런 케이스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보다는 기존 이제 신규 상장돼 가지고 자율주행에서 아주 강한 흐름 들어왔던 이게 자율주행의 이제 상징적인 종목들 있잖아요. 라닉스 같은 종목들도 있고 SS 랩도 있고, 그래서 요쪽 종목을 노리시라.
기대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계산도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이제 이런 종목들이 실제로 치고 나올 때 이게 빠르게 잡아 들어갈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일단은 오늘 뭐 보면은 아침에 이제 얼핏 보니까 포스코홀딩스
그러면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이게 오르고에 있는 24명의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각 전문가별로 특기가 다 다르고 접근 방식이 다 다릅니다.
크게 올라갈 것이 없고 목표가 6%도 있다고 저는 뭐 그렇게 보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왔을 때 뉴스를 보고 재료로 매매를 들어가는 분들도 있고, 자율주행이 아주 강하게 들어갈 때는 이제 테마주로 보고 이제 다루는 분들도 있고, 혹은 그 중에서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세력형 급등하는 종목들이죠.
주가가 강하게 이제 바닥을 찍고 그야말로 너무 안 좋았지 않습니까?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또
그런 종목을 노리고 들어가는 경우들도 있고, 이게 접근법에 따라서 다 틀려요.
오늘 이제 마스카 프로젝트까지 이제 또 진행이 된다면 거기에서 이제 또
예, 다 다르기 때문에 딱 적절한 시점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 세력 급등주, 이제 단타로 노릴 만한 종목들 쭉 치고 나오는 종목이 있으면 그 세력 급등 잘 다루는 전문가들 방, 이런 쪽에 들어가서 도움을 받으시면 딱 맞는 위치에서 사서 매수가 매도가 다 제시드리니까요.
물론 이제 수요도 좀 생길 것으로 그러면서 이제 특히 이제 전기차 쪽의 회복이 크게 이제 호소되는 그런 형태가 나와야 돼요. 어차피 철강 같은 경우는 정부가 이 규제를 좀 해가지고 생산을 하지 않는 이상은 크게 유입되지 않는 철강 가격이 올라오지 않으면 그거는 이제 좀 답보 상태로 이제 계속 보일 거 아닙니까?
제대로 먹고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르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 2차 전지 쪽에서 이제 회복.